여기 앉아도 되는 거야?
앉아.
여기 누구 자리예요? 내가 앉아도 내 자리야, 내 자리.
아, 너 주려고 나. 형 자리 아니야?
제 자리.
자리예요?
내 거 포토샵 하고 있어. 진짜?
진짜야?
보정하는
여기 다 우리한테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저.
멤버들한테 축하 많이 받았어?
많이 받았어요. 12시 땡 되자마자.
선물 받았어?
선물 근데 이거 말하면 웃을 것 같은데.
왜?
내가 진짜 갖고 싶은 게 약간 계속 물어보는데 없어가지고 5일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너 자꾸 그러면 나 돈 봉투 보낸다 이래가지고 진짜로 그렇게 됐어.
오.
아니 내가 진짜 괜찮다고 했거든. 뭐 갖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근데 세미가 긴 장문의 카톡과 갑자기 봉투가 도착했어. <laughs> 생일 축하해요. 이거 춘식이가 이러고 있는 거야.
역시 세미가 MZ니까 돈도.
진짜 근데 세미 그것보다 뭔가 갠톡으로 길게 엄청 예쁜 말 많이 써줘가지고 감동받았는데. 우와. 와 근데 한 3명밖에 안 찍혀요. 한 10번 찍어야겠네. 왜 피해? 이거 눌리는 거 아니야?
맞아.
이렇게 어려운 거를 하고 있는 거구나. 어떻게 해요? 안 되는 거 같은데? 아, 되고 있네? 왜 그게
소리 안 나게 나오는
진짜 대박이다. 어차피 이거 내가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죠.
그치.
<laughs> 그래서 찍게 해주는 거야? 아마 그렇지 않을까 봐요. 그럼 왜 다 얼굴 가려요? 재밌다. 아니 근데 이거 어려운 거네. 어떻게 찍어요? 춤출 때도 사진 찍지 않아? 대단한 사람들이야, 팬이들은.
오.
안에 들어오세요. 요령 사진 찍고 싶으면 하나, 둘, 셋. 부이, 부이, 참여. 좀 아웃 안 돼요?
이게 어제 주망.
헐. 대박. 신기해.
오늘 밥은 먹었어?
밥 먹었지.
저녁 뭐 먹을 거야?
저녁은 모르겠어요.
생일 저녁.
근데 엄마가 아까 전에 시에 집에 오면 갈비찜을 먹을 수 있다. 근데 누가 갈비찜 추천해줬는데? 프롬에서.
생일은 갈비찜.
누룽지? 생일 갈비찜이야?
알지.
미역국이랑. <laughs>
고기 많이 먹어. 뼈 붙여야 되니까.
맞아, 뼈 붙여가지고 소갈비 먹어, 소갈비.
맞아. 소갈비?
돼지겠지.
올해는 건강 좀 잘 챙기고.
그 몸에 좋은 건 소갈비.
그리고 처음 보는 얼굴들이 많은데요.
그 친구들 데리고 오거나 하는 게 좋아.
진짜요? 그럼 2024년에 다시 볼 수 있을까? 또?
더 많아지는 거야.
암사동에서 무대한 거 잘 봤어.
암사동에서?
그 선사문화축제.
아, 거기도 왔어요?
그 처음 본 거야.
맞다. 프로.
아, 먼저
그럼 어제
기억해요.
건강 잘 챙기고 올해는 정상 회복되면 월드 투어 한번 열심히 하자.
월드 투어? 완전 좋죠.
오.
여기서 찍으면 되나? 어디가 제일 예뻐요? 포토존? 마지막으로 찍고 가야 된대, 이제.
아이폰 나왔어요.
아, 왜?
잠깐
어디야 이게?
저기 하트로 갈까? 아니면 여기 있을까?
저쪽
다 찍었는데.
저기가 더 예쁜가?
복쪽이.
여기 원하는 데
난 다 좋아서 못 고르겠어.
저기서 찍으면 우리 나오니까 저기서.
저기 찍을까? <laughs> 우와. 내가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
글루텐 프리야.
이거 찍어.
노래 불러줘야지.
노래 누가 먼저 선창하십니까?
노래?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클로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소원 빌어, 소원 빌어.
대박나자.
생일 축하해.
진짜 이뤄졌으면 좋겠다.
우!
어.
생일 축하해.
이뤄졌으면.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생일 축하해. 새해 복 많이 받고.
아는 사람 속 로이를 만난 건 운명이야. 나도 운명이야. 우리 패디들 만난 거. 사랑해요. 맛있게 먹어. 내가 먹어?
뭐 먹고 가.
그 허락. 가져가세요.
가져가는 거야.
가져가세요.
되게 무겁다. 딸기가 많이 들어있나 봐. <laughs> 아, 너무 예쁘다.
마지막에 예상.
이제 가야 된대요.